안녕하세요. 이번 딥 다이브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로 코스트코 홀세일 코퍼레이션 한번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코스트코 단순한 마트가 아니죠.
맞아요. 이게 뭐랄까 거의 구독형 소매업 같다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 독특한 모델 어떻게 성공했고 또 최근 움직임, 특히 한국 시장 확장 소식까지.
네, 핵심만 쑥쑥 뽑아서 알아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 흥미로운 비즈니스 모델 같이 한번 뜯어볼까요? 자, 일단 코스트코 하면 역시 회원제 창고형 매장이잖아요.
그렇죠. 그게 기본이죠.
근데 보통 마트랑은 좀 다른 게 취급 품목 수, 그 SKU라고 하죠. 그게 확 적어요. 한 4천 개 정도.
네, 맞아요. 일반 마트가 막 몇만 개씩 두는 거 생각하면 정말 적은 숫자죠.
그걸 아주 싸게 파는 데 집중한다. 이건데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건가요?
아, 그게 바로 핵심인데요. 상품 마진을 거의 포기하는 거예요. 대신에 엄청난 판매량, 그리고 빠른 재고 회전, 이걸로 승부하는 거죠.
판매량과 재고 회전.
네. 물건 하나 팔아서 남기는 이윤은 적지만 워낙 많이 그리고 빨리 파니까 현금 흐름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박리다매 전략이죠.
아니 근데 물건 팔아서 이익을 거의 안 남기면 대체 뭘로 돈을 버는 건가요? 그게 정말 궁금했어요.
바로 그 지점, 그게 코스트코의 정말 독특한 점, 뭐랄까 수익 역전 전략이라고 부를 만한 부분인데요.
수익 역전이요?
네, 말 그대로 수익 구조를 뒤집은 거예요. 상품 판매에서는 이익을 거의 안 남기고요. 그 대신 안정적인 연회비 수입, 여기서 운영 이익의 상당 부분을 봅니다. 자료 보면 뭐 65%에서 73%까지도 얘기하더라고요.
와, 65에서 73%요? 연회비로요?
그렇죠. 전체 매출에서 연회비가 차지하는 비중 자체는 한 2%로 작아 보여도 실제 이익 기여도는 정말 압도적인 겁니다.
이야, 그럼 회원들이 계속 멤버십을 유지하는 게 진짜 중요하겠네요. 그 갱신율 같은 게 높아야겠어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그 전 세계 회원 갱신율이 무려 90%에 달한다는 거. 이게 이 모델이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주는 증거죠.
90%? 대단하네요. 한번 회원이 되면 그만한 가치를 계속 느낀다는 거니까.
네, 그렇죠. 웬만하면 탈퇴를 안 하는 거죠.
그리고 코스트코 하면 또, 아, 이거 빼놓을 수 없죠. 커클랜드 시그니처, KS, 이 자체 브랜드요.
아, 커클랜드. 네. 정말 중요하죠.
이게 그렇게 대단하다면서요. 어느 정도인가요?
정말 대단하죠. 작년, 아니, 2024년 기준으로 보면